띠리띠리띠리띠 띠리띠리띠리띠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걸로 해주세요. 어. 하나 둘 띠리띠리 아우 아이고. <laughs> 음, 음, 그 컵으로 해주세요. 어, 주세요. 엄마 해줄게요. 시작해요. 랄랄랄랄랄랄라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걸로 해주세요. 알았어요. 자, 띠리리리리리리. 안녕하세요. 아, 이거 알았어. 주세요. 아, 따따. 시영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이거. 시영이 안녕하세요. <laughs> 재밌어? 어, <laughs> 어, 주세요. 자, 여기 머리에 얹고 시영아, 아, 반갑습니다. <laughs> 어, 시영이 봐야지. 자, 어. 혹시 컵을 주는 거가 재밌는 거야? 시영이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어, 이걸로, 어휴. 음, 또 자그마한 컵으로. 반갑습니다. 어. 시작. 시영 봐야지.